TA. 만약 당신이 단 한 경기로 역사를 바꿀 수 있다면 지금 바로 그 순간이 시작됩니다. 손흥민과 부앙가, 그리고 MLS 29년 역사 최초의 코리안 더비가 펼쳐집니다. 이기적이고 거칠다고 불리던 부앙가. 하지만 손흥민 앞에 서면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180도 달라진 그의 눈빛, 그의 자세. 내가 알던 부앙가가 맞아? 미국 언론조차 경악했습니다. TI. 그동안 손흥민을 무시하던 방송들, 결국 공개 사과, 그리고 연이어 터지는 극찬. 손흥민은 MLS의 기준을 바꿨다는 평가까지. World class, sensational, 부앙가 해트트릭, 손흥민 해트트릭, 다시 부앙가 해트트릭. 이번엔 소니 손흥민 해트트릭 가능? 치유, 부앙가 해트트릭, 소니 해트트릭, 다시 부앙가, 세인트루이스전. 해트트릭의 주인공은 누구? 그리고 전 세계가 주목하는 질문. LAFC 역사상 번갈아 4연속 해트트릭이라는 전대미문의 기록은 가능할까? TI 전문가들이 주목한 건 손흥민의 감아차기. 그 완벽한 궤적이 부활한 이유는 바로 끊임없는 노력과 새로운 전술 적응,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정신력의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소니 손흥민 아버지 손웅정 씨는 단호히 말하죠. 손흥민은 아직도 world class가 아닙니다. 29년 역사 최초의 순간, 손흥민과 부앙가가 만들어낸 드라마. 지금 MLS는 새로운 전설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역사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기적의 드라마를 함께 만들어가는 최고의 응원입니다.